바둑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룡입니다. 초보자가 알아야 할 100가지 오늘 다섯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오늘 미끄러짐 방지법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4편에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미끄러짐 방지법. 사실 지난 시간에 배우신 것만 알아두어도 미끄러짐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알고 계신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나 좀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걸 오늘 또 배우셔야지 많이 확실하게 이제 이 부분은 깨우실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걸쳐서요. 제가 붙이는 거고, 예, 여기까지 두는 것까지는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것까지는 뭐 아무 걱정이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뛰는 거는 이렇게 두어가지고 백이 2립 3전을 둬야 되는데 2립 1전이니까 굉장히 중복이 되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었을 때는 흑 7로 붙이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예, 백이 벌릴 수 있는 공간을 없애고 공격과 실리를 다 겸비하는 수가 되기 때문에 흑 7을 알아두시면은 좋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문제는 이렇게 이제 미끄러졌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예. 만약에 모르시는 게 있으면은 4편으로 가셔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새로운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입구자 두고 젖히는 수까지가 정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다 배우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끊는 수에 대해서는 제가 안 가르쳐 드렸죠. 이 수가 좀 어렵습니다. 백도 이렇게 끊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대처법은요, 여러분 여길 단수를 쳐야 된다는 거예요. 단수를 쳐야 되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여기가 어려운 것이 딱 하나 있는데요. 원래는 이게 이렇게 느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원래는 느는 수가 있다라는 건데, 왜냐면 이렇게 늘고 만약에 이렇게 넘어간다면은 이 장면 이게 더 낫습니다. 흑의 입장에서는 이 모양이 더 낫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백한테도 묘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렇게 차단하는 수가 있어요. 뚫고 나오고 나갈 때 이렇게 뚫고 나가면은 백이 아주 곤란한데요. 백이 이렇게 두지 않고 나가기 전에 백이 이렇게 밑으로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묘수입니다. 막으면 그때 나가서 뚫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가 되거든요. 젖혀놓은 수로 인해서 잡으면 단수로 흑이 죽죠. 예, 이게 묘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꼭 고수들한테 당합니다. 다 배우셔도 마지막에 이거 안 배우시면은 소용이 없어요. 배우시지 않은 거와 똑같습니다. 흑이 따내야 되는데 그럼 결국 이게 넘어가면은 흑의 모양이 나빠요. 이렇게 두면 단수 맞고, 예, 이렇게 젖혀가지고 가면 흑의 모양이 너무 나빠서 이거는 흑이 오히려 걸려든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백이 끊을 때, 백이 14로 끊을 때 단수를 쳐야 된다는 거고요. 나가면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단수 치면 있고, 그러면 흑이 예, 절묘하게 끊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돌을 양분시켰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예, 어떻게 둬도 곤란합니다. 근데 여기서요, 또 하나 또 잘 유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이게 중요합니다. 백이 이렇게 붙여오거든요. 예, 붙여올 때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
단수 치고, 예, 이렇게 밀고요. 이런 식으로 벌린 다음에 뭐 받은 다음에 이렇게 뛰면은, 예, 서로 곤마기 때문에 별게 없어요. 이건 흑도 별거 없습니다. 뭐 이렇게 큰 소리 칠 입장이 못 돼요. 여러분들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기세 좋게 두셔야 됩니다. 예, 기세 좋게 단수를 꼭 치셔야 돼요. 이렇게. 예, 단수 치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단수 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끊으면은, 예, 이렇게 밑으로 단수를 치고요. 예, 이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은 여기서 요 단수 돼가지고 한 점 잡히는 걸 걱정하시면 안 돼요. 이거 따내면 됩니다. 따내면은, 예, 단수 치고 패 따내면요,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요. 이거 있게 만드세요. 이렇게 발빠르게 두실 수 있습니다. 백이 뭐 돌을 수십 개 투자한 다음에 겨우 딱 한 집 난 거니까 이건 말이 안 되게 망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꼭 제가 주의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 수만 둘 줄 아시면 됩니다. 예, 붙였을 때 젖히는 수. 예, 이 수만 두실 줄 아시면 돼요. 여길 받으면요, 예, 그때는 이렇게, 예, 빈상각으로 찝습니다. 막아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이어두면은, 예, 모양이 달라요. 이거는 아까와, 예, 모양이 다릅니다. 이거는 여기 이렇게 둘 때도 이렇게 미는 수가 강력하죠. 젖힐 수가 없어요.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백이 밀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뛰면은 아까와 달리 이거는 백이 양쪽이 다 곤마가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흑이 젖히는 수를 아시면 여러분들, 백의 미끄러짐은 완벽하게 이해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고요. 백이 이렇게 10으로 미끄러졌을 때 이렇게 입구자 두는 것이 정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나가면 젖힙니다. 끊으면 이때 단수를 치셔야 됩니다. 예, 잊지 마시고요. 늘면은, 예, 맞고 나갈 때 이렇게 젖히는 묘수가 있어서 이거는 흑이 걸려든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여러분 이거 잊지 마시고요. 단수 치고 나갈 때 넘어간다. 넘어가는 자세가 좋아요. 단수 치고 이으면 백이 붙이게 되는데 이때 눈 딱 감고 젖히면 된다 이거죠. 예, 여기서 이렇게 느는 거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단수 치고, 예, 밀어서요. 오히려 흑이 곤란합니다. 같이 맞춰 쳐주세요. 맞춰 쳐주시고 끊으면, 예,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예, 끊을 때 이렇게 빵 따냄이 좋다. 백의 빵 따냄은 옥집인데 흑의 빵 따냄은, 예, 굉장히 기분 좋은 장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미끄러짐 방지법, 두 편에 나눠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거만 보시고 4편을 안 보시면은 여러분들, 예, 굉장히 당하시는 경우가 생깁니다. 4편 꼭 보시고 이 5편까지 완벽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초보자가 알아야 될 100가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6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